두두 두둥 둥둥둥. 예. 실장님 사시미 칼로 오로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외날이고 야스리를 먹인 외날입니다. 광어 사이즈는 1.3kg? 1.3? 해서 1.5는 안되고 1.3 정도 될 것 같네요. 네. 야스리 먹인 외날 칼은 각도는 비슷하죠. 양날하고 각도는 비슷하게 밀어주시면 됩니다. 이게 외날도 야스리를 잘 먹이면은 잘 나갑니다. 근데 양날보다는 각도를 좀 덜 주셔야 돼요. 요거는 사시미 칼이기 때문에 사시미 칼은 그 정도 각도로 하기 위해서는 엄지손가락이 도마 안쪽으로 못 들어오죠. 들어올수록 각도를 좀 더 세워야 되니까. 그러니까 엄지손가락은 밖에서 밀어줘야 됩니다. 그런 단점이 있죠. 칼폭이 많이 좁은 사시미 칼은 칼폭이 많이 좀 좁으니까. 잘 나갔죠, 이것도? 지금 방금 보셨다시피 엄지손가락이 도마 안쪽으로는 안 들어옵니다. 자, 들어와 버리면 각도가 커지기 때문에 야스리는 어차피 외날이든 양날이든 앞뒤 거의 45도로 쳐주시면은 탈피하는 거는 좋습니다. 근데 외날의 경우는 이제 야스리 길을 들이는데 시간이 좀 걸리고, 양날로 제작된 거는 야스리 길들이는데 엄청 쉽죠. 기간도 짧아지고, 그렇기 때문에 뒷날을 잡아서 칼을 제작하는 겁니다. 네, 이상입니다.